할아버지. 할아버지.
찌개 부치는데 한 번도 안 나왔어, 감자. 말썽을 안 그래.
음.
그래서 할 거는 뭐가 달라도 달라.
엄청 빠르게 도망갔어. 응?
어딨어?
어떻게 오빠가 만졌는데?
이 새끼가 나보고 왜 하고 있는데?
<laughs>
<laughs> 아주 해부가 되는 소리지?
아주 공격성을 내비치고 있어.
어머, 어머, 거기 가서 있어?
뭐야 그건?
꽤 자는 데야.
방송.
그날 나한테 일을 같이 하자고 했다면 어땠을까? 그래서 어디에 투자하고 계세요? 하영 씨는 좋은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. 하지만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죠.
부질부질해.
나랑 같이 했다면 안 죽었을 거야.
밟아.
네.
어, 더러워.
시내 은행 앞에 내려줄게요.
왜 이렇게 더러워졌어?
곧바로 들어가서 대여금고 만들고 장부 넣어요. 본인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인주 씨 건드릴 수 없게 해요. 현금은 예금하면 안 되는 거 알죠? 광고하는 거예요? 인주 씨한테 돈 있다고.
아유.
내가 인주 씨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했었나요?
아니요.
게임 체인저. 인주 씨는 작은 태풍이에요. 지나가는 곳마다 공기의 흐름을 뒤집고 다녀. 본인은 모르는 거지. 하지만 혼자서는 안 돼요. 이 게임을 하려면 내가 필요할 거예요.
이렇게 해야 되나? 아닌데? 똑같은데? 안 돼. 이거 봐.
저걸 이렇게 툭 하고 이렇게 비춰야 돼. 비춰요. 비추게. 이렇게.
아니, 천천히 먹으면 돼.
아야, 위에 환하게 하면 되지 뭐.
감자야, 감자야, 감자씨, 감자씨, 서감자, 감자, 감자.